아이오에스티 사십육 퍼센트 수익 실현, 계속되는 알트코인들의 폭주. 누가 감히 알트코인의 앞길을 막을 수 있겠는가? 어떤 코인을 넣어도 돈을 버는 시기, 더 이상의 말은 생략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은 대박 폭등을 보여준 아이오에스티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사 점 일 원 매수, 삼월 삼십일일 오십팔 점 팔 원 전량 매도했습니다. 비중은 총 삼십 퍼센트가 들어갔고 천만 원 매수하셨으면 삼 일 보유하고 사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보신 겁니다. 어떤 이유로 아이오에스티를 매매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코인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별다른 호재 없어도 코인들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오에스티 차트를 보시면 이십육일에 큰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과 그 다다음 날까지 상승을 하였지만 잠시 내려온 것으로 보아 다시금 높게 상승할 것으로 확신하여 이십팔일 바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도 사유는 지금은 장기적이 아닌 단기성으로 바라보셔야 합니다. 단기간에 확 올리고 다시 빼는 그런 움직임이 자주 보이기 때문에 매수를 적당한 가격에 하여 수익률을 오십 퍼센트로 잡고 매도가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오십 퍼센트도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닌 넣은 돈에 따라 수익 볼 수 있는 돈이 커지기에 수익은 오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오늘은 아이오에스티 매매 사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정말 코인 투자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미 모든 코인들이 오를 대로 올라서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승률은 백 퍼센트라고 장담 못 드리지만 수익은 최대로, 손실은 최소로 라는 모티브로 회원님들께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전문 트레이너분이 시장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여 거시경제, 금융경제, 차트 분석, 단계별로 분석하고 수익 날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까지 준비해놨습니다. 삼 일 전 알려드렸던 가 벌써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목표를 보고 있기에 아직도 매수 구간입니다. 이더리움 생태계가 좋지만 이더리움은 그만큼 가격도 비싸고 처리하는 속도도 느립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매집하는 코인은 처리 속도도 오십 배 이상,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눌려줄 때 이때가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며 수익을 크게 보시면 됩니다. 정보방에서 포트폴리오를 모두 제공해드릴 겁니다. 정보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전문 연구원이 정보방에 안내 도와드릴 것이고 수익 날 수 있도록 매수부터 매도 가격까지 모두 안내해드릴 겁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투자자분들이 아셔야 할 중요한 내용이라면 영상 제작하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변할 crypto 마켓의 빠른 코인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겠죠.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